단비 안녕하세요. 이날은 인타닌 커피숍에 갔던 날이에요, 단비. 엄마가 아빠랑 단비랑 가서 아메리카노 커피도 마시고 사진도 찍으시고 싶다고 그러셔서 단비랑 여기 갔어요. 의자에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또 단비 안아주고 밖에 나와서 여기 봐봐. 이런 데는 지금 너무너무 뜨거워서 사진 못 찍었어요. 저쪽 그늘에 있는데, 둥지 있는 데서 단비 재밌게 놀았던 날이에요. 그 둥지에 들어가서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놨더라고. 그런데 우리 단비가 들어가서 노니까 너무 안전하고 그냥 그늘이고 단비 엄청 재밌게 놀더라고. 단비 이날 밤에 엄청 잘 잤어요. 아빠가 여기 영상 찍는데 엄마가 단비 안고 사랑해 사랑해 하시네. 그치? 이쪽 둥지 저쪽 둥지에서 재밌게 놀고 엄마랑 그늘에 앉아 있어요. 아빠는 이게 공사가 아직 안 끝난 것 같아서 저쪽에 뭐 있나 아빠 가봤는데 아빠 단비 엄마랑 재밌게 잘 놀고 있네. 아빠 마스크 만지고 재밌게 잘 놀아서 단비 이날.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다들 안에 에어컨 있는 데만 있고 밖에는 우리도 잠깐 사진 찍으러 왔는데 둥지에서 너무 잘 놀아서 좀 오래 있었거든. 엄마랑 이렇게 저런 데서 엄마 사진 찍어드리고 오빠 여기 공사 아직 안 끝난 것 같더라고. 뭐 있나 아빠 혼자 가봤네. 날씨가 좋아서 좀 깔끔하게 나왔는데 아유 더워. 단비 엄마도 더우시고 여기 지금 앉아서 사진 찍으면 이쁜데 지금 여기 날개 같은 데도 보면 역광이고 오빠 밑에서 본 장면 봐봐. 무섭겠네. 이봐 다 역광이라 안 나오고. 아빠 여기 한번 걸어 가봤어요. 뭐 내내 둥지 있고 밑에 저렇게 물 흐르고 아유 조금 위험하더라고. 그래서 아빠 혼자 잠깐 갔다 왔어요.
왼쪽에 전망대 같은 사다리 보이지? 아유, 찍을 수는 없는데 여기 아빠 한번 올라가 봤어요. 너무너무 위험하더라고. 아유, 나 참. 한튼 올라가 봤어요. 올라가서 봐. 난간 이렇게 잘 잡고 사방 팔방 이렇게 한번 쭉 찍어봤는데, 아이, 누가 저런 신사 같은 거를 누가 일본 사람들이 디자인하라겠나 저렇게 해놨대. 파타야에서 방콕 가는 모터웨이 바로 옆에 있는 동네예요. 지금 이 커피숍 옆에는 방짝 주유소하고, 주유소 옆에 이렇게 산을 깎았는지 원래 이렇게 문이 있었는지 여기다 커피숍을 이렇게 하고 구조물을 세워놓고 그랬더라고. 아, 여기는 단비 못 와. 아까 거기 엄마랑 앉아있는 데만 있어야 돼. 이것 봐. 높아. 위험해. 난간도 엄청 낮고 흔들흔들하고 위험해, 단비. 단비 그냥 이렇게 봐요. 사다리로 내려오면 밑에서 이렇게 오리를 키우고 있더라고. 아, 우리 단비 보여줄까 하려다가 아유, 더운데 여기까지 오기도 그렇고, 아유, 그리고 사다리 못 내려가. 너무너무 위험하고. 그리고 오리 단비 뭔지 아직, 아니 뭐 <laughs> 그 다음에 보여주려고 그냥 그랬다고. 단비 지금 너는 엄마랑 저쪽에 앉아있어 그늘에. 그래야지. 단비 이날 너무너무 즐거웠고 행복했고, 나중에 나중에 아빠랑 이 영상 보면서 감사해요. 바이바이.